자, 오늘은 일반적인 스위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로커 스위치라고 해서 스위치 중에서 가장 간단하고요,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스위치입니다. 2핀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작동 방법은 이 빨간색을 손으로 앞 혹은 뒤로 움직여서 전선을 뗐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스위치마다 사용할 수 있는 허용 전류값이 나와 있습니다. 250V는 5A, 125V는 10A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. 이 스위치보다 조금 더 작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에 맞춰서 허용 전류값이 250은 3A, 125는 6A로 큰 제품보다는 조금 허용 전류값이 낮죠. 작동 원리 같은 경우에는 내부를 봐야 되는데 내부를 한번 잘라봤습니다. 선이 연결되어 있는 핀 두 개의 위에 판이 달려 있습니다. 스위치를 작동을 하게 되면은 이 판이 스위치로 인해서 눌려지고 핀이랑 이 핀이랑 만나게 돼서 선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. 반대로 스위치를 뒤로 하면 선이 아예 떨어져서 전기가 전달이 되지 않는 거죠. 큰 스위치에 비해서 작은 스위치가 허용 전류값이 작은데 그 이유는 이런 판의 두께라든지 이 핀의 두께, 핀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큰 스위치보다는 작은 스위치가 허용 전류값이 낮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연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배터리가 있고요. 모터가 있습니다. 모터든 LED이든 DC 전기를 사용하는 제품이다. 자, 모터로 플러스 선이 갈 거고요. 마이너스 선도 연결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자, 스위치를 플러스 선을 딱 잘라버리고요. 플러스 선 자른 양 끝을 스위치에 연결을 하면 끝납니다. 자, 마이너스 선을 똑 잘라서 스위치를 마이너스 선 쪽에 연결을 해도 똑같이 멈춤이나 작동을 할 수 있지만 마이너스 선보다는 플러스 쪽에 설치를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왜냐하면 전류가 플러스 쪽에서 흘러서 마이너스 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플러스 쪽에 연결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실제로 한번 연결을 해보죠. 마이너스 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연결이 되어 있고요. 플러스 선끼리 연결을 하게 되면은 모터가 작동을 합니다. 이 플러스 선을 똑 자른 다음에 자른 양끝 선을 스위치에 각각 연결을 시켜주게 되면은 끝나요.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가 있고 짝대기가 있는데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연결이 안 된다, 끊겨 있다 라는 거고요. 짝대기 같은 경우에는 연결이 됐다 라는 의미입니다. 지금은 열려 있고 연결을 시켜보면은 작동을 하고요. 끊어지고 이렇게 작동이 되는데, 자, 이번에는 플러스 선 말고 마이너스 선에 스위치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. 플러스 선은 연결되어 있고 마이너스 선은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연결을 하면은 작동을 하고요. 마이너스 쪽에 선을 연결을 해도 스위치 역할은 합니다. 그런데 플러스 선 쪽에 스위치를 연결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세로의 크기가 15 정도 되고요. 가로가 21 정도 됩니다. 크기가 작은 제품이 가로가 10에 세로가 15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. 끝!